아, 나 불안해. 나 진짜 불안해. 사, 사요리? 진짜 잠꾸러기라니까. 사요리의 방 앞에서 노크했다. 사요리! 일어나, 바보야. 대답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방에 들어가고 싶진 않은데. 사생활 침해 아닌가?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난 조심스레 문을 열었다. 뭐야? 이게 악몽인가? 나 근데 소름 돋았어. 악몽이 틀림없어. 현실이 아닐 거야. 눈앞에서 펼쳐진 일을 믿을 수가 없어. 구역질이 올라오는 걸 참았다. 바로 어제 사유리에게 곁에 있어주겠다고 했다. 사유리에게 이게 최선이라고 모든 게 괜찮을 거라고 했다. 그런데 왜, 왜 이런 짓을 이렇게 손 쓸 새도 없이. 내가 뭘 잘못했나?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절대로, 절대로. 나츠키 루트를 타려고 했어요. 나는 나... 자! 아! 이거 뭔데? 아! 자, 얘들아. 축제 준비 시간이야. 빨리 끝내버리자. 음, 이렇게 답답한 분위기는 나쁜 일이 일어날 거란 징조예요. 음, 정신 차리고 준비하자. 나는 시책자를 인쇄해서 만들게. 나츠키 너는 컵케이크를 만들어주고 그거 하나는 잘하니까. 유리 너는 뭘 하든 상관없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아무거나 해봐. 싸늘해졌다. 모니카가 야, 야, 양쪽 부원들을 대하는 게 엄청나게 차가워졌는데요? 이제 다들 역할이 정해졌네? 응? 나츠 씨는요? 나츠? 날 도와줄 거야. 너를? 네 역할이 제일 쉽잖아, 모니카. 미안하지만 그렇게 정했어. 누구 맘대로. 무슨 속셈이야? 나츠키 말이 맞아요. 당신 역할은 한 명이 하기에 충분한 데다 부실 꾸미기는 일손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컵케이크 만들기도 마찬가지야. 뭐라고요? 컵케이크가요? 진심으로 하는 소리예요? 너 따위가 뭘 한다. 어, 야, 얘들아 말 심해지기 시작하면 또 나 불안해.
너 따위가 뭘 안다고 그래? 넌 나츠 꼬셔서 책에 코박을 생각밖에 안 하잖아. 너랑 모니카 둘 다. 저기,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그럼 부장 권한을 남용하지 말고 나츠, 나츠한테 누굴 도와할지 직접 정하게 두지 그래? 내가 언제 권한을 남용했다는 거야. 했잖아요, 모니카. 그냥 나츠씨가 결정하게 두세요. 네? 그래, 알겠어. 정말 저 두 사람 때문에 질려버린 거 알아. 그냥 나츠키, 그 주둥아리 닥치고 직접 정하게 놔둬요. 너나 닥쳐! 맙소사, 이러다간 그냥 끝이 없겠어. 그냥 빨리 정해줄래? 진짜 무서워. 아! 여러분! 마우스가 말을 안 들어요! 잠깐만! 야! 지금! 근데 뭐 모니카는 돼요. 어? <laughs> 제발요. 와, 날 선택해줬구나. 주말에 너희 집에서 보자. 재밌을 거야. 일요일 괜찮지? 지금 장난해? 이런 게 어딨어! 어딨긴 나츠키. 본인이 직접 고른 거잖아. 아니, 이건 아니죠. 힘든 일은 우리가 다 하고 나 당신은 나츠씨랑 노는 거잖아요. 창피한 줄을 모르고. 유리, 너한테는 아무 일도 안 시켰잖아. 네가 스스로 하겠다고 한 거지. 그건 좀 억지 같은데? 아이고, 야, 왜 건드렸어? 억지라고요? <laughs> 모니카, 정말 웃기고 이기적이네요. 당신이 끼는 거 아니면 자꾸 나츠씨를 채가려고 하잖아요. 질투하는 건가요? 아니면 미친 거예요? 아니면 자기 자신이 너무 싫어서 남한테 화풀이하는 거예요? 하나 제안이 있어요. 나가서, 나가서 자살하는 게 어때요? 그 편이 정신건강에 좋을 텐데. 유리, 무서워지려고 해. 나츠키, 그냥 가자. 유리는 지금 우리랑 있기 싫은 것 같아. 그래, 그래야죠. 난 둘이 있고 싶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부탁이에요? 유리는 문으로 향하는 모니카와 나츠키를 따라간다. <coughs> 야, 미안해. 나도 데려가. 야, 야, 적어도 내가 너, 뭐, 너, 야, 쟤를 안 골랐잖아. 나도 데려가, 엄마. <laughs> 저기 나츠, 유리는 참 특이하지? 유리는 피식 웃는 모니카를 문 밖으로 밀쳐버린다.
어이구. 어, 그래 하지 마. 드디어. 아이고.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요. 나츠씨, 주말에 모니카랑 있을 필요 없어요. 모니카 말은 듣지 마세요. 그냥 우리 집에 와요. 온종일 단, 온종일 단둘이 있으면 되니까. 정말 좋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아, 저도 이상해졌나 봐요. 그렇죠. 근데요, 이제 신경 안 써요. 살면서 이렇게 기분 좋은 적이 없었는데. 당신과 함께 있기만 해도 날아갈 듯한 기분인데. 당신한테 중독됐나 봐요. 아, 당신과 같은 공기를 마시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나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하죠? 당신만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하죠? 이렇게 행복한데 왜 자꾸 끔찍한 일이 다가오는 듯한 기분이 들지? 그래서 처음에 자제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젠 감정이 너무 커져서 이젠 신경 안 써요. 당신한테 말해야겠어요. 전 당신을 미친 듯이 사랑하거든요. 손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피가 끓어오르면서 당신 이름을 외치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든 신경 안 써요. 모니카가 듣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부탁이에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만 알아줘요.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훔친 당신 펜으로 자위할 정도인데 당신 가죽을 벗겨서 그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당신의 모든 걸 가지고 싶고 저도 당신한테 모든 걸 줄게요. 완벽할 것 같지 않아요? 말해주세요. 제 연인이 되고 싶다고. 제 고백 받아주실래요?
이딴 고백을 누가 받아, 이 미친 사람아! 야, 아무리 그래도 근데 이거는 어휴. <laughs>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어머야 어떡해 어머 이거 어떡하냐? 어이구.